보미야, 결이야.
네.
오늘 선물 받았어?
네.
누구한테 선물 받았어?
산타 할아버지한테.
산타 할아버지?
네.
산타 할아버지가 보미한테 와서 선물해줬어?
결이한테도.
결이한테도?
아니 아니 아니.
에이, 결이 벌써 먹었어? 에이그.
자, 불하고 먹어야지.
야, 불 예쁘다. 보미야, 마음에 들어?
응.
보미 진짜 좋아하더라.
선물도 마음에 들고 케이크도 마음에 들어?
응. 케이크 제가 골랐어요.
결이는? 결이도 마음에 들어? 야, 케이크 진짜 잘 골랐네. 어떡해. 하나 더 있나? 결이 놀랬다 지금. 보미야, 아빠한테 한마디 해줘.
아빠, 산타 할아버지가 와서 좋았고 내년에도 왔으면 좋겠어요.
알았어. 우리 보미 행복해?
네.
내년에도 계속 행복해.
네.
자, 무슨 노래 부르지?
대굴 대굴.
대굴대굴?
결이 해봐.
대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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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도이가 어디서 왔나 이부산에서 왔지.
잘했어요.
결이 진짜 잘하네.
이제 후 볼까요?
잘 축하.
또 생일 축하도 할까?
생일 축하. 누구 생일로 할까?
누구 생일 할까?
엄마 생일.
엄마 생일. 와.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 엄마 와서
같이 불어요.
아, 결이랑
으아, 으아, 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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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다. 침 침 침 침.
여기 있네, 여기.
아.
해야지. 그래.
그래. 아이, 잘했다.
나는 그냥 휘파람으로 다 불었다.
이제 케이크 맛있게 먹어요. 와!
그러면
그렇게 먹는 거 아니야. 자, 결이도 아빠한테 한마디 할래?
결이 무슨 말 해봐 아빠한테. 아빠.
대체 아빠 사랑해요.
<laughs> 제일 좋은 말이네.
아니, 나도 먹고 싶은데.
나눠 먹어.
누나도 한 입 줘.
자, 안녕 해야지.
안녕.
손 흔들어줘, 둘 다. 손 흔들어주세요. 같이 결이도 아빠 먹어.
아빠 보고 안녕해야지.
안녕.
음.